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에서 사는 혜진이에요. 저는 오늘 피부 염증이 많으시거나 트러블성 피부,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께 꼭 추천하는 제품을 들고 나왔어요. 바로 뉴스킨 클리어 액션입니다. 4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클렌저, 토너, 나이트 트리트먼트, 데이 트리트먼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왜 저는 예전에 성인 여드름으로 고생을 했었거든요. 이 제품을 쓰면서 확연히 빠르게 좋아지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꼭 강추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나의 과거, 현재, 미래 피부까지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고기능성 제품이기도 해요. 이 클리어 액션을 써보시면요, 시간이 지날수록 투명해진 피부와 그리고 빠르게 개선되어지는 그 피부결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먼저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는 건요, 꼭 샴푸, 바디 샴푸, 얼굴 클렌저, 기초 화장품까지 약산성으로 바꾸셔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저희 피부는 다 약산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산성으로 유지를 해줘야지 수분과 피지 밸런스가 맞춰지고 그리고 피부의 보습, 호흡도 해주고요. 외부의 유해 물질이 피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기도 하고, 어렸을 때 보면은 피부가 손상이 됐으면 재생 속도가 되게 빨랐죠. 그렇듯이 재생 속도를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게 이 피부의 약산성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들은 치약 빼고 모든 게 다 약산성으로 되어 있어요. 꼭 샴푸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몸에 염증이 많아서 또 특히 두피에도 염증이 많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꼭 두피성 지루가 심하신 분들은 샴푸부터 꼭 바꾸시길 바랍니다. 염증 완화에 좋은 바디바 그리고 뉴트리오 샴푸 되게 좋으니까 강추해드려요. 그리고 클리어 액션 쓰시면서 같이 권장해드리는 제품이 있어요. 바로 퓨어 클렌징 젤입니다. 이거는 누가 쓰면 좋으냐면요, 지복합성 피부, 여드름성 피부 또는 뽀드득 세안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피지 과다 분비로 인해서 되게 이렇게 뽀득뽀득 세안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께 많이 추천해드려요. 아마 남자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퓨어 클렌징 젤은 남미 베네수엘라 여성들 사이에 피부결을 아름답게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성분인 열대야 파파야 성분을 사용했어요. 파파야에서 추출한 효소인 파파인은 모공 깊숙이 숨겨진 그 피지와 각종 공해물질 그리고 메이크업의 잔여물질과 각질까지 효과적으로 제거시켜서 피부를 건강하게 하고 또 활력 있는 상태로 유지시켜줘요.
비누 성분을 사용하지 않고 세이지, 마리골드, 딱총나무꽃 추출물로 완벽하게 세정해줍니다. 퓨어 클렌징 젤이 피부 수분은 되게 유지시켜주고요. 각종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아주 가성비 좋은 클렌저예요. 거품 많이 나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추천해드립니다. 아침 저녁으로 세안하시면 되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얼굴에 먼저 물을 묻혀주시고 저는 이렇게 분무기로 한번 사용할게요. 그래서 물기 있는 이 얼굴에 퓨어 클렌징 젤을 덜어주시고 500원 동전 크기만큼, 그런 다음에 얼굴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손에도 물을 묻혔어야 되는데 많이 있지가 않아서 거품이 안 나는데 화장실에서 한번 해보세요. 얼굴에 물을 묻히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거품이 되게 많이 납니다. 진짜예요. <laughs> 골고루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미온수로 세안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1차 세안을 먼저 하신 후에 클리어 액션 포밍 클렌저로 2차 세안을 해볼 거예요. 포밍 클렌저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피부가 상쾌해요. 여기 제품에는 salicylic acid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Salicylic acid는 각질 제거도 해주고 모공 속에 있는 그 피지까지 녹여서 감소시켜주고 항염 작용도 있어서 여드름 및 트러블 피부에 되게 효과적이에요. 제가 여드름 있었을 때 얼굴이 되게 좀 단단했거든요. 만져보면. 그러면 염증들이 가득한 게 느껴졌었어요. 근데 포밍 클렌저를 꾸준히 쓰면서 나중에는 피부가 정말 유연해지더라고요. 결도 달라져요. 바르는 건 어떻게 바르시냐면 이 마른 얼굴에, 지금 마른 얼굴이에요. 이렇게 500원 동전 크기만큼 짜주시면 돼요. 그럼 약간 무스처럼 나오죠. 그러면 이거를 얼굴에 덜어서 이렇게 펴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특히 여드름성 피부는 여기 눈썹도 여드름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까지도 제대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코에도, 코 사이사이도 되게 잘 여드름이 심하니까 꼭 그 턱 라인, 입가 라인까지도 살짝 발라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거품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게 투명해지면서 나중에는 얼굴이 거품이 사라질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미온수로 씻으시면 되는데, 처음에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되게 따갑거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약간 살짝 이렇게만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부채질을 해주시면 조금 시원한 감이 있으니까 괜찮아질 거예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세안하시면 돼요. 바로 하고 올게요. 네, 제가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2차 세안은 다 마쳤는데 어때요? 되게 맑죠? 자, 이번에는 클리어 액션 토너를 사용할 거예요. 보여드릴 텐데 이거는 이렇게 캡식으로 되어 있어요. 캡 형태. 이렇게 오픈해보면 구멍이 보이죠? 그리고 이걸 사용하실 때 어떻게 사용하냐면 아마 락이 걸려 있으면 아무리 눌러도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위에서부터 펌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충분히 묻혀주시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토너에는 zinc PCA랑 감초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감초 추출물은 피부를 진정하게 해주고 zinc PCA는 보습력 유지시켜주고 수분을 공급해주고요. 그리고 과다 피지가 나오지 않게 조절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토너를 마치고 나서 제가 낮에는 데이 트리트먼트를 바르십니다. 밤에는 나이트 크림을 바르시면 돼요. 데이 트리트먼트를 바르시면서 처음에는 뭔가 발라지는 것 같지가 않아, 안 들어가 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거 마르는 듯한 그 느낌을 느끼실 거예요. 흡수율이 되게 낮기 때문에 자꾸 두들기면 엄청 밀려요. 그냥 냅두셔야 됩니다. 좀 흡수됐다 싶으실 때 그때 선크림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수분성 선크림을 발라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시면 돼요. 처음 뉴스킨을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엄청 밀리실 거예요. 화장하실 때 데이 트리트먼트에 특히 그 실리콘 베이스가 있어서 자외선이나 그런 유해 공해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뉴스킨 클리어 액션이 다 피부에 흡수되기까지 좀 기다렸다가 하시면 되는데 사람들마다 받아들이는 그 시간이 조금 다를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시지 말고 클리어 액션을 꾸준히 3개월만 좀 사용해 보시면 피부가 완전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 바르는 방법은 손에 적당량을 묻히시고요. 그래서 펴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데이 트리트먼트에는 화이트 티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피부를 보호하고 보습해주고요. 피부가 유연해지도록 만들어줘요. 제가 아까 그랬죠? 피부가 되게 단단했었다고. 그래서 이렇게 발라두시면 끝이에요.
자, 밤에 바르는 클리어 액션의 나이트 트리트먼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안에는 레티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레티놀은 비타민 A의 한 종류예요. 비타민이기 때문에 낮에 바르시면 안 돼요. 왜냐, 비타민은 자외선에 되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는 주름 개선도 해주고 노화 예방을 해줘요. 그리고 alpha lipoic acid라고 해서 항산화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손상된 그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켜줘요. 그래서 데이 트리트먼트는 피부를 한번 보호해준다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나이트 트리트먼트는 피부를 밤에 재생시켜준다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쓰는 방법은 아까 똑같아요. 이렇게 적당량을 바르시고 얼굴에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나이트 크림 발랐을 때 엄청 따가웠어요. 클렌징 폼도 따가운데 나이트 트리트먼트가 제일 많이 따가울 거예요. 근데 그 정화 반응을 참고 견디내셔야 됩니다. 혹시 이 나이트 트리트먼트 말고도 뭐 예를 들어 uplifting 크림이나 이렇게 moisture restore 크림을, 수분 크림을 추가적으로 바르시고 싶으신다면 이 나이트 트리트먼트 다음으로 바르시면 돼요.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토너 바르시고 울트라 에센스, 뭐 부스트 이거를 해주신 다음에 얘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순서대로 바르시면 됩니다. 클리어 액션 쓰시는 분들께는 저는 추가적으로 물을 꼭 많이 드시라고 해요. 왜냐하면 속 건조가 있기 때문에 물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NAPCA moisture mist로 수시로 뿌려주면서 수분을 꼭 채워주시길 바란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쓰시다 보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